여러분 지장보살님 아시죠? 근데 지장보살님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영가천도를 하는 부처님 아니야? 우리 조상님을 갖다 극락으로 인도해주는 부처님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중생들을 교화시켜주고요, 깨달음을 주시고 한많은 망자, 지옥에 빠진 망자를 극락으로 인도하는 역할도 하시는 분이 바로 지장보살님입니다. 지장기도에 대해서 하고 싶었지만 왠지 무섭다, 아, 어렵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되게 망설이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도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절에 가지 않아도 되고요. 굳이 뭐 멀리 찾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바로 지장보살님을 반복적으로 찾는 지장보살 정근을 갖다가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부처님 불보살의 명호를 갖다 계속 부르잖아요. 그러면요, 부처님께서 나를 찾아오십니다. 아, 어떠한 중생이, 어떠한 사람이 내 이름을 이렇게 애타게 찾느냐.